자, 여러분 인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나눠드린 자료가 여러분들이 이제 논점 찾는 연습을 따로 교재를 들고 다니셔서 하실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논점을 찾을 수 있도록 될 수 있으면 우리 책에 있는 사례 거의 대부분을 다 넣어놨습니다. 안 들어간 거는 준소비대차 안 들어갔고요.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위임 안 들어갔습니다. 위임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거의 다 들어갔습니다. 거의 다 들어갔고 해제 효과는 안 들어가 있는데 이건 해제 부분은 다 들어가 있고 제3자 보호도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 저랑 같이 이제 좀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먼저 여러분 1페이지 보시면 계약의 이행불능이 나와 있고요. 자, 우리가 얘기했던 논점 찾는 연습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3페이지 가시면 공사계약입니다. 이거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공사계약을 좀 찾기 어려우실 거예요. 잘 보시고, 담보책임은 의외로 시험 문제가 담보책임에 대해서 설명하세요 라고 하기 때문에 논점 찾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이고, 자, 그 다음에 6페이지 가시면 계약의 성립 여부, 요 성립 여부를 저랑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8페이지 가시면 각종의 해제입니다. 자, 각종의 해제는 많은 분들이 더 헷갈려 하셔서 자, 해제 부분만 좀 정리하도록 하고요. 다만 죄송합니다. 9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문제 6번하고 문제 7번인데 문제 6번, 문제 6번으로 나와 있죠. 해설은 제대로 나와 있는데 여기만 좀 틀리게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제일 어려워하시는 자, 12페이지 주택임대차. 자, 주택임대차 요 저랑 같이 어떻게 주택임대차 나왔을 때 논점을 찾는 연습하실 거고, 자, 그 다음에 14페이지 가시면 상가건물 임대차 최신 판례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최신 판례까지 쭉 저랑 같이 보실 거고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 포기약정입니다. 포기약정의 효력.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소유권 이전 등기와 매매대금의 관계, 요거 좀 어려워하시죠? 요거 좀 정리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광고, 예, 현상 광고, 이 두 가지 찾는 거, 비교하는 거, 예, 저랑 같이 이제 보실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저랑 같이 이제 논점 찾는 연습을 계속 하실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번 시간에 그 해설지를 잠깐 보시게 되면 필요한 논점은 써놨고, 그 다음에 정답도 써놨기 때문에 제가 어제 다 검수를 했기 때문에 뭐 잘못된 건 없는 것 같고요. 자, 그럼 저랑 같이 한번 논점 찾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게 되면 자, 1페이지부터 볼게요. 자, 1페이지 나오면 여러분들이 답안지를 이게 답안지 작성하실 때 논점을 찾는 연습을 하실 때 좀 긴장하지 마시고, 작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여러 사람들이 논점을 이상하게 잘못 썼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꼭 있더라고요. 그래서 논점을 답안지를 너무 아쉽죠. 몇 명 있었는데 정말 답안지를 잘 쓰시거든요. 근데 논점을 틀려서 이게 안 되신 분들이 계셔서, 자, 논점은 절대 틀리시면 안 됩니다. 민법에서 답안지의 논점만 잘 찾아서 쓰시면은 여러분들이 합격하시는 데 큰 지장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답안지 작성을 한번 해보니까 자꾸 자꾸 실력이 올라가시는데 여러분들이 쓰는 답안지를 보면 이 정도는 다 누구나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 그 시간 내에 누구나 이렇게 쓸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굉장히 실력이 올라가고 계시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자, 우리의 경쟁 상대는 우리가 아니에요. 나 자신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분하게 그냥 계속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요거는 될 수 있으면 제가 이제 보여드린 이유가 휴대하시면서 보시라고, 예, 휴대하시면서 논점 찾는 연습을 하시라고 만든 겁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1페이지부터 볼게요. 자, 항상 답안지를 쓰실 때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될 것은 연습지가 앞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연습지가 있고, 그 다음에 본 내용을 쓰는 종이가 있는데요. 제발 부탁드리는데 연습지에 뭐 끄적이지 마세요. 시간 낭비예요. 그럼 어디다 쓰느냐? 문제집에다 쓰세요. 문제집에다가 한 장짜리 프린트 나눠드리잖아요. 거기에다가 요점을 정리를 하시고 논점을 찾아서 쓰시라고요. 연습지에다 쓴다는 얘기는 한마디로 말해서 연습지의 내용을 좀 써놓고 목차 써놓고 본 내용에 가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장짜리 문제를 딱 주면 문제에다가 좀 써놓으면 문제 보고 바로 답안지를 쓸 수 있잖아요. 예, 그럼 이제 논점을 틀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연습지에는 될 수 있으면 아무것도 안 쓰는 게 제일 좋으세요. 연습지에는 이거는 뭐냐? 시험에 떨어질 것 같은 사람, 시험이 남아서 뭐 쓸 게 없는 사람, 여기다 그냥 연습해라. 이렇게 생각하시고 연습지는 별로 신경 쓰지 마십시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자, 그러면 여기가 이게 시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논점을 옆에다가 끄적일 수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들고 다니시면서 계속 보실 수가 있고, 예, 그런 용도니까 여러분들 항상 시험 문제에 바로 힌트를 쓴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여기에다가 계속 반복해서 들고 다니시면서 읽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보도록 할게요. 자, 2016년 9월 1일 갑은, 자, 갑이 매도인으로 나왔고요. 자, 갑이 매도인이고, 자, 그러면 자신의 별장으로 사용하는 X 건물에 대해서 을과 매매 계약을 체결합니다. 자, 을과 매매 계약을 체결하는데, 여러분 항상 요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왼쪽은 우리가 뭘 그리자고 그랬죠? 매도인. 자, 우측은 뭘 그리자고 그랬죠? 매수인. 예, 그러니까 굳이 매도인, 매수인을 쓸 필요가 없겠죠. 자, 그 다음에 2016년 9월 1일이니까 2016년 9월 1일 계약 체결일 정도 쓰시고, 자, 그 다음에 이 계약에 따라 을은 계약 체결 당일 계약금을 지급했다. 자, 그래서 9월 1일 날 계약금을 지급합니다. 자, 그 다음에 9월 30일 날 잔금 지급과 동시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주기로 했다. 자, 그럼 9월 30일 날 동시행 관계죠. 잔금 지급일. 자, 잔금 지급을 딱 쓰는 순간에 무슨 관계다? 동시행 관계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저랑 같이 1번 문제 보시죠. 자, 거기 보시게 되면 갑소유 X 건물이 2016년 8월 31일 인천 야산에서 일정한 원인 불명의 화재로 X 건물 전부가 멸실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멸실 시점이죠. 8월 31일입니다. 자, 8월 31일이죠. 자, 8월 31일인데 계약 체결 후입니까? 계약 체결 전입니까? 전, 예, 원시적 불능입니다.
자, 우리 계약 체결 전 딱 나오면 두 가지로 나누자 그랬죠? 자, 전부 불능, 객관적 불능, 전부 and 객관적 불능이 나오면, 자, 이게 정답은 뭐에 해당한다? 논점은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 자, 그러면 전체가 홀랑 탔어요? 안 탔어요? 탔죠. 객관적으로 홀랑 탔어요? 안 탔어요? 탔죠. 예, 그러면 이 논점은 뭐를 찾는 겁니까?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을 찾는 거죠. 자, 그럼 다음으로, 자, 이 전부가 하나라도 깨져서 일부가 되거나 또는, 자, 객관적이 아니라 이번엔 주관적으로 바뀌게 되면, 자, 이때는 논점을 뭘 쓰는 거다? 매도인의 담보책임. 이렇게 저랑 같이 논점을 잡았죠. 자, 그럼 문제 2를 보세요. 자, 2016년 8월 31일. 아, 자, 여러분 계약 체결 요때죠. 자, 계약 체결이 9월 1일이니까 계약 체결 전에, 자, 8월 30일이고, 자, 야산에 일정한 원인 불명의 화재로 X 건물의 전부가 멸실됐어요? 일부가 멸실됐어요? 일부죠. 객관적인 건 맞는데 전부가 아니라 뭐죠? 일부. 그러니까 뭐로 가셔야 되겠습니까? 매도인의 담보책임. 이렇게 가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문제 3번 가도록 하죠. 자, 2016년 9월 1일 X 건물의 소유자가 병임을 모르는 갑은, 자, 갑은 이게 다른 사람 소유인 걸 몰라요. 모르는 선이죠. 자, 요 경우인데, 자, 그러면 그때 갑과 을은 계약을 체결했는데 갑이 X 건물의 소유권을 을에게 넘겨주지 못하는 경우 을과 갑의 담보책임에 관해서 논하시오. 자, 여러분 담보책임입니다. 법률관계를 논하시오라고 해도 되는데 법률관계 논하시오를 절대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너무 논점이 다양하기 때문에, 자, 담보책임을 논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전부를 못 넘겨줍니까? 일부만 못 넘겨줍니까? 전부. 그런데 객관적 불능입니까? 지만 못 넘겨주는 주관적 불능입니까? 주관적. 근데 선생님 9월 1일 날 계약 체결 당시에 몰랐잖아요. 그럼 계약 체결 전부터 자기 것이었다, 남의 것이었다? 남의 것이었으니까 이게 원시적 불능 요 케이스죠. 여기에 해당하니까 요것도 대매도인의 담보책임. 자, 이렇게 논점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4번을 딱 하니까 9월 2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9월 2일로 바뀌었으니까, 자, 여러분 이제부터는 원시적 불능, 후발적 불능, 후발적 불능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논점 찾는 연습을 계속 하시는 거죠. 후발적 불능이고, 자, X 건물을 이미 인도받아 사용하고 있었고, 자, X 건물을 이미 인도했습니다. 이렇게 인도받아서 사용하고 있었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2016년 9월 25일 인접야산의 원인 불명의 화재로 X 건물 전부가 멸실됐습니다. 자, 그러면 9월 25일이네요. 자, 원인 불명의 화재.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후발적 불능이 나올 때에는, 자, 우리 어떻게 나누자고 그랬죠? 세 가지.
자, 전부 불능이냐 일부 불능이냐 나누지 않습니다. 여기는 누구의 잘못이 있느냐? 채무자의 잘못도 없고 채권자의 잘못도 없는 경우, 그 다음에 채무자의 잘못이, 채권자의 잘못부터 쓸게요. 자, 채무자는 잘못이 없는데 채권자의 잘못이 있는 경우, 채무자의 잘못이 있고 채권자는 잘못이 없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원시적 불능하고는 다릅니다. 후발적 불능은 나누는 기준이. 자, 여러분 양 당사자의 잘못이 없으면 뭘로 간다고요? 채무자 위험부담주의. 자, 채권자의 잘못이 있으면 뭐로 간다고요? 채권자 위험부담주의. 채무자의 잘못이 있어서 이행을 못하면 뭐로 간다고요? 이행불능. 이렇게 이행불능이죠. 자, 그러면 거기 보시죠. 원인 불명의 화재로 X 건물 전부가 멸실되었다. 여러분 여기서는 전부 일부를 따지는 게 아니죠. 자, 양 당사자 모두의 잘못이 없는 거죠. 자, 그럼 이건 뭘로 가야 된다 논점이? 채무자 위험부담주의 가시는 거죠. 자, 그래서 갑과 을의 법률 사이는 채무자 위험부담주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문제 5번 가도록 하죠. 자, 거기 보시니까 똑같이 9월 25일이고 을의 과실로 밑줄 그으시죠. 자, 무슨 과실로? 을의 과실로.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한번 논점을 잡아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매매계약이다 라고 한다면, 자, 그때는 물건이 포인트입니까? 금전이 포인트입니까? 물건이 포인트죠. 자, 물건일 때는 누가 채무자다? 물건을 넘겨주는 사람이 채무자죠? 자, 당연히 누가 채무자다? 매도인이 채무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매매계약일 때 채권자는 누굽니까? 당연히 매수인이 받을 사람이니까, 물건을 받을 사람이니까 채권자가 되는 거고. 자, 매매대금이다 라고 하면은, 그때는 매매대금일 땐 누가 채무자고? 을이 채무자고. 그 다음에 매매대금의 갑은 뭐가 된다? 매도인은 채권자가 된다. 자, 그러면 여러분 거기서 문제를 보실 때, 자, X 건물은 이미 인도받아 사용했는데, 여러분 여기서 2016년 9월 1일 날 매매계약을 체결했죠. 자, 지금 물어보는 게 매매대금입니까? 매매계약입니까? 매매계약이죠. 자, 매매계약인데, 자, 을의 과실로 인해서 X 건물 전부가 멸실되었다. 매매대금을 얘기합니까? 매매를 얘기합니까? 매매를 얘기하죠. 그럼 누가 채무자다? 누가 채무자다? 갑. 채무자. 매도인. 자, 그 다음에 누가 채권자다? 을. 자, 그러면 여기서 누구의 잘못이 있었죠? 을의 과실. 그럼 누구의 잘못이다? 채권자의 잘못이다. 그럼 논점을 뭐를 찾는 거다? 채권자 위험부담주의. 이렇게 가시면 되죠. 자, 이제 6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지금 잘 짜고 계세요, 아주. 자, 2016년 9월 30일에 갑은 을에게 줄 소유권 이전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한 채 약속 장소로 나갑니다. 자, 9월 30일 날 나갔는데 서류를 준비해서 나갔죠. 자, 그런데 이런 사실을 잊고 있던 을은 잔금을 지급하지도 약속 장소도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을이 안 나왔으니까 을에게 잘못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수령지체에 해당합니다. 자, 수령지체에 해당하면 자, 누구의 잘못이다? 채권자의 잘못인데, 자, 그 밑에 10월 1일 날 인접 야산에서 발생한 원인 불명의 화재로 전부 멸실되었죠. 자, 원인 불명의 화재다. 그러면 수령지체 후에 양 당사자의 잘못이 없다. 수령지체에 있었기 때문에 누구의 잘못이다? 채권자. 이것도 채권자 위험부담주의를 논점으로 잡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7번을 가도록 할게요. 자, 문제 7번 가시게 되면 X 건물 전부가 멸실되었을 때 언제요? 9월 2일 날입니다. 자, 9월 2일이니까 아, 요때 멸실됐네요. 자, 그때 여러분 누구의 잘못이 보이십니까? 예, 거기 나와 있는 갑의 과실로 라고 돼 있죠. 자, 물건이기 때문에 갑의 과실이니까 누구의 잘못이다? 채무자의 과실이다. 자, 그러면 요거 채무자의 잘못으로 멸실되었다. 그러면 이제 논점은 뭘로 가야 된다? 이행불능에 따른 해제, 요걸로 가시는 거죠. 자, 문제 8번에 별표 치세요. 자, 문제 8번에 별표. 자, 문제 8번 보시죠. X 건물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2016년 9월 2일 갑이 을에게 이전을 해버립니다. 그런데 약속한 9월 30일 날 잔금 지급이 없자 갑은 수차례에 걸쳐서 상당 기간을 정해서 을에게 대금 지급을 촉구했으나 을은 여전히 갑에게 대금을 지급하지 않고 있는 경우에 갑과 을 사이의 법률관계에 대해서 논하시오. 여러분, 자, 지금 질문이 매매를 묻는 겁니까? 매매 대금을 안 준 겁니까? 매매 대금이죠. 자, 매매 대금으로 딱 가는 순간에 자, 누가 채무자가 된다? 을이 채무자가 되는 거죠. 을이 채무자가 되는 거죠. 자, 매매 대금이니까 누가 채무자가 되는 거죠? 을이 채무자가 되는 거죠. 자, 근데 누구의 잘못으로 계속 안 넘겨주고 있어요? 을의 잘못이죠? 자, 그러면 여기도 뭘로 가야 된다? 채무자의 잘못으로 이행을 못하는 거죠. 채무자의 잘못으로 이행을 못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때에는 채무자 위험부담주의, 채권자 위험부담주의, 해제. 어느 쪽으로 간다? 해제 쪽으로 가시는 거죠. 자, 해제 쪽으로 가시는데 여기는 이행불능 해제입니까? 이행지체 해제입니까? 이행지체. 예, 이행지체죠. 자, 이행지체는 중요한 포인트. 반드시 뭐를 해야 해제가 가능하다? 최고. 예, 여러분 최고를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예, 그래서 자, 대금 지급을 수차례 걸쳐서 상당 기간을 정해서 대금 지급을 촉구했다. 최고를 했는데 그래도 안 해? 에이, 너랑 안 해 하면서 계약을 뭐 할 수 있다? 해제. 예, 그래서 이행지체에 따른 해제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여기 나 있는 8번 문제와 9번 문제의 차이점을 아시겠죠? 8번은 매매였기 때문에 누구를 채무자로 봤었죠? 매도인 갑. 그런데 지금 9번 문제는 자, 누구를 채무자로 봤었죠? 매매 대금이니까 매수인 을. 요걸 채무자로 보고 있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절대 논점을 틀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얘가 채무자 아닙니까? 그럼 매매대금 묻는데 얘가 채무자니까 얘가 잘못하니까 채권자 잘못이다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꼭 반드시 잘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행계약입니다. 자, 여행계약 보시게 되면 자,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럼 여행 계약은 체결해놓고 여행은 떠났는데, 자, 여행을 떠났는데 잘 보세요. 자, 을은 여행사와 필리핀 왕복 비행기 티켓 숙박과 관광 안내 요금까지 포함된 4박 5일 패키지 여행 계약을 체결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용어가 좀 바뀌어야 되겠죠? 자, 여기 나와 있는 갑을 이제 뭐라고 불러야 되겠습니까? 라는 거죠. 갑은 여행사입니다. 자, 우리 뭐라고 부른다고요? 여행 주최자. 자, 그럼 을을 뭐라고 부른다는 거죠? 여행자. 아유, 잘하고 계세요. 자, 그러면 이때, 자, 여러분 딱 보시죠. 자, 왕복 비행기 티켓과 숙박 관광요금이 포함된 4박 5일 패키지 여행 계약입니다. 문제 9번 가시죠. 필리핀 여행 중 갑작스런 화산 폭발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행을 못하게 됐는데, 자, 여행 계약을 체결된 후에 여행을 떠났는데 못하게 된 거죠. 자, 그랬을 때에는 여러분 양 당사자의 잘못이 없는 채무자 위험부담주의, 채권자의 잘못이 있는 채권자 위험부담주의, 채무자의 잘못이 있는 이행불능이나 또는 이행지체의 해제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거기에 들어가면 논점이 여행계약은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요거 주의하셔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거는 바로 여행계약의 법에 별도의 규정을 둔 거죠. 바로 부득이한 사유에 의한 해제입니다. 그래서 논점을 해설지를 보시면 부득이한 사유의 해지라고 나와 있죠. 부득이한 사유의 해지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요 부분은 여행계약만큼은 채무자 위험부담주의, 채권자 위험부담주의, 그 다음에 이행지체나 이행불능의 해제로 가시면 절대 안 되고, 요거는 따로 별도의 규정이 있기 때문에 요로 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뭘 봐야 되느냐? 첫 번째, 귀환 운송 의무가 있는지를 봐야 되겠고, 해설지에 다 써 있어요. 그 다음에 누구의 사정에 속하느냐 봐야 되겠고, 누구의 과실에 속하느냐, 이렇게 세 가지를 나눠서 보시는 거죠. 그래서 여행계약의 부득이한 사유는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귀환 운송 의무가 있는지, 사정이 있는지, 과실이 있는지, 이렇게 나눠서 여러분 답안지를 쓰셔야 되죠. 자, 그러면 9번 문제 보시죠. 필리핀 여행 중 갑작스러운 화산 폭발로 인해서 더 이상 여행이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을은 남은 일정을 포기하고 귀국하기로 결심을 했죠. 자, 그러면 여러분 갑이라는 사람은 귀환 운송 의무가 없습니까? 있습니까? 있죠. 왕복 비행기 티켓이니까 귀환 운송 의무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누구 한 사람에게 당사자에게 속하는 사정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예, 사정이 없으면 비용을 어떻게 부담하죠? 절반씩. 누가 반반씩 그럽니까? 자, 절반씩.
아, 반반씩 틀린다는 게 아닌데 민법 규정이 절반씩이라고 돼 있으니까 절반씩 반반씩 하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양 당사자 모두에게 잘못이 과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손해배상은 청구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끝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문제 10번입니다. 여행 중 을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십니다. 자, 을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 자, 그러면 이때 여행을 그만두려고 했으면 귀환 운송 의무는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을의 사정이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생겼죠. 요건 을의 사정입니다. 을의 사정이니까 비용은 누가 부담해야 된다? 을이 부담합니다. 그런데 과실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그러니까 손해배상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문제 11 가도록 하죠. 여행 중 을은 가이드의 안내를 무시하고, 자, 여행계약에서는 누가 채무자죠? 여행계약에서 여행 주체가 채무자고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채권자. 자, 여행 중 을은 가이드의 안내를 무시하고 출입금지 구역에 들어가서 사진 찍던 중 추락해서 부상을 입었다. 부상이 심각해서 여행이 불가능하게 됐죠. 자, 그럼 또 귀국을 하게 됩니다. 자, 귀환 운송 의무는 있습니다. 자, 누구의 사정 때문이죠? 을의 사정이죠. 자, 누구의 과실이 있습니까? 을의 과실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을이 비용을 부담하고 당연히 불법행위 손해배상을 갑은 을에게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행계약만큼은 절대 채무자, 채권자, 위험부담주의, 그 다음에 뭐 이행지체, 이행불능의 해지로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부분을 정리는 요 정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3페이지 공사계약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 논점을 지금 잘 찾고 계시니까 잘 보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이 심각하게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공사계약이라서, 자, 공사계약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공사계약을 보십니다. 자, 먼저 사례를 보시죠. 갑 회사를 포함한 6개 공동회사는, 자, 갑 회사를 포함한 플러스 5개, 총 해서 6개가 모였습니다. 6개 회사가 모였죠. 자, 그 다음에 을이 발주한 공공기관 청사에 관한 신축계약에 체결합니다. 신축공사계약을 체결하죠. 자, 그러면 여기 신축공사, 신축청사? 공사 맞죠? 신축 청사를 새로 신축하려는 계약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거기에 두 번째 줄을 계약을 체결했다. 계약에 동그라미를 치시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문제 1번처럼 자, 갑과 을 사이에 체결된 계약의 법적 성질을 설명하세요 라고 시험 문제가 나오면 반드시 무엇이 논점입니까? 제작물 공급 계약이죠. 자, 그래서 여기 부분에 자, 도급 계약이다, 매매 계약이다 이런 얘기를 전혀 안 쓰고 그냥 계약이다. 그래놓고 이 계약의 법적 성질을 쓰세요. 그러면은 당연히 제작물 공급 계약이 논점입니다. 자, 그럼 제작물 공급 계약은 자, 여러분 요 신축공사가 당연히 이게 뭐가 되겠어요? 제작하는 거죠. 물건을 제작하는 물건, 제작물 공급 계약. 자, 그래서 우리 시험 문제는 어떤 게 나왔냐면 부동산이 하나 나왔죠? 제작물이고 부동산과 동산이 나왔는데 동산은 엘리베이터, 아, 승강기. 죄송합니다. 자, 승강기. 그 다음에 부동산은 건물 신축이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 이제 건물이라는 것은 대체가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불가능하니까 이런 계약이 나오면 정답은 항상 무슨 계약? 도급계약. 예, 그래서 갑과 을 사이에 체결된 법적 성질에 관해서 설명하세요 라고 한다면 도급계약. 자, 그래서 여러분 거기 해설지를 보시게 되면 신축공사에 관한 계약이라고만 언급되어 있음에 주의하자. 무슨 계약의 성질인지 썼다 안 썼다? 안 썼다. 그랬을 때에는 법적 성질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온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문제 2번 가도록 하죠. 자, 공공기관인데 그럼 여기서 왜 이게 헷갈리냐면, 자, 일단 첫 번째. 요거를 짠 보는 순간, 자, 뭐가 떠올라야 됩니까? 그죠? 이게 조합이죠. 같이 사업을 하니까 뭐예요? 조합. 조합이죠. 자, 그 다음에 을과 갑 사이 맺어진 이 계약은 무슨 계약입니까? 도급계약이죠. 자, 누가 도급인이죠? 일을 맡긴 사람이 도급인이죠. 자, 그럼 누가 일을 맡겼죠? 을, 예, 도급인. 자, 그 다음에 누가 수급인이죠? 얘죠. 갑이죠. 갑하고 6개 회사, 5개 해서 총 6개 회사. 자, 여기가 수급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자, 뭐가 논점이 두 개가 보이십니까? 자, 하나, 첫 번째 뭐가 보여요? 조합. 또 하나 뭐가 보이세요? 도급계약. 예, 이래서 논점을 잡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 두 개를 잘 조심하셔야 되죠. 자, 그러면 여러분 문제 2번 가도록 하죠. 공공기관 청사 신축에 필요한 재료의 전부를 갑 회사를 포함한 6개 회사가 제공해서 완성된 공공기관 청사에 대한 소유권이 누구한테 귀속되느냐? 여러분 당연히 이 경우는 도급계약을 묻는 겁니까? 조합을 묻는 겁니까? 도급계약을 묻는 거죠. 자, 그러면 조합은 뭐를 묻죠? 조합은? 자, 조합의 경우에는 시험 문제 묻는 게 뭐를 묻는 거죠? 조합 채무. 조합 채무. 그 다음에 조합원의 채권자. 예, 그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여기는 자, 조합 채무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그림을 좀 그려서 떠올리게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조합원의 채권자, 조합, 여긴 조합 채권. 그렇게 해서 여기 조합 채권이 있었고, 여기 조합원의 채권자가 있었어요. 요렇게 해서 시험 문제가 한 문제 나오고, 조합 재산의 합유적 귀속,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뭐예요? 조합 채무. 요렇게 해서 20점짜리로 하나 나오고, 요렇게 해서 20점짜리로 하나 나온다 그랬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조합은 조합 채무 자체가 요게 굉장히 많이 시험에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합의 채권, 그 다음에 조합원의 채권자.
채권자. 해서 여기 부분을 조합재산의 합유적 귀속이라고 해서 합유, 요 두 가지가 논점입니다. 요 두 가지가. 자, 조합에서는 조합 채무하고 뭐가 논점이라고요? 합유적 귀속. 자, 그 다음에 도급계약의 경우에는 자, 소유권이 누구한테 귀속되는지라고 먼저 물어보죠. 그 다음에 수급인의 담보 책임도 뭐하죠? 물어보죠. 예, 그래서 여기 부분은 논점이 뭐냐면은 소유권, 여기는 제작물 공급계약이니까 법적 성질은 뭔지, 소유권은 누구한테 귀속되는지, 그 다음에 자, 하자보수 청구권이 나온다 그랬죠. 하자보수 청구권. 자, 요게 수급인의 담보책임입니다. 수급인의 담보책임. 자, 요게 지금 시험 문제에 뭘 묻는 거죠? 도급계약을 묻는 겁니다. 자, 이건 뭘 묻는 거죠? 도급계약을 묻는 거고, 요거는 이제 뭘 묻는 거죠? 조합을 묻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시험 문제가 섞였을 때 여러분들이 이게 조합을 묻는 건지 도급계약을 묻는 건지 논점을 잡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거기 나와 있는 문제 2번 보시죠. 재료를 전부 6개 회사가 제공했습니다. 그랬을 때 밑줄 그으세요. 소유권이 누구에게 귀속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자, 소유권이 누구한테 귀속되는지 설명하세요 라고 한다면 조합을 묻는 겁니까? 도급계약을 묻는 겁니까? 도급계약을 묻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얘가 비용을 다 댔어요. 그러면 얘가 비용을 다 댔으면 자, 판례는 누구 소유로 본다? 6개 회사 수급인의 소유로 본다. 그런데 교수님들은 검토를 할 때 반드시 누구 소유로 넘어가야 된다? 도급인의 소유라고 검토를 해주셔야 된다. 그래야만 교수님들이 아주 바람직하게 보는 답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럼 문제 3번 가도록 하죠. 자, 문제 3번 가시면 갑을 포함한 6개 회사는 일부 공사를 완공함에 따라 을에 대해서 기성고에 따른 공사대금 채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자, 공사대금 채권 나오니까 이제 뭐죠? 조합채권이죠. 자, 공사대금 채권 나왔으니까 뭐죠? 조합채권이죠. 자, 그런데 갑 회사가 부도가 나 부가가치세를 체납하게 되자 세무서장 병은 갑의 지분 비율에 따른 공사대금 채권을 압류합니다. 자, 세무서장은 뭘로 봐야 되는 거죠? 조합원의 채권자가 되는 거죠. 조합원의 채권자죠. 그럼 이건 답안지를 쓸 때 뭘 써야 되겠습니까? 합유를 쓰시는 거죠. 재산의 합유적 귀속. 자, 그래서 이때 압류한 후 이를 체납세액에 충당했다. 병의 이러한 행위가 정당한지에 대해서 검토하세요. 여러분, 자, 집행에서 충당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그래서 끝. 이렇게 해서 여기 논점은 여기를 쓰는 게 논점이 되겠습니다. 자, 문장을 읽어보니까 뭐가 나와요? 조합, 채권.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와요? 조합원의 채권자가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 부분을 답안지에 쓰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여러분 문제 4번이죠. 문제 4번 보시면 으악뜨악이죠. 자, 갑을 포함한 6개 회사는 일부 공사를 완공함에 따라 을에 대해서 기성고에 따른 공사대금 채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조합 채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여러분 그 다음 보세요. 공사금을 지급할 충분한 자산이 있는 을은 공사대금을 2개월째 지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밑줄 밀린 공사대금을 지급할 때까지 갑을 포함한 6개 회사는 공사를 중단하겠다고 통지를 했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건 뭘 물어보는 논점입니까? 그렇죠. 동시에 항변권에서 불안의 항변권을 물어보는 거죠. 돈을 안 주니까 먼저 공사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공사하는 건 항상 뭐라고요? 선이행. 공사 완공하는 건 뭐라고요? 선이행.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선이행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을이 먼저 공사를 일부라도 완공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되죠. 예, 공사 완공이 선이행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선이행이 하나 더 있죠. 중도금 지급. 이거 뭡니까? 선이행이죠. 자, 선이행해야 되는데, 자, 여러분 이때 중도금 지급을 선이행해야 되는데 불안하다. 그러면 선이행한다, 동시행 관계로 바뀐다. 동시행 관계로 바뀐다. 공사 완공 먼저 해야 되는데 공사금 안 줘? 아, 불안하다. 그러니까 뭘로 바뀐다? 동시행 관계로 바뀐다. 자, 그래서 공사금을 줄 때까지 난 공사 못해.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이제 논점이 뭘 쓰는 거죠? 동시행 관계입니다. 예, 그래서 거기 4번도 별표 치셔서 절대 여러분 포인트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 문제가 숭악하죠? 근데 이 논점을 지금 찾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못 찾아도 상관없어요. 이거 만드느라고 저는 머리가 얼마나 뽀샤졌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휴대하시면서 논점 찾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